분노는 복수 않는 행동을 일으킬 뿐이오.
반갑습니다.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.
구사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top 리븐 상대하는 방법이에요. 점화 리븐인데 저는 탈진을 들어줬습니다. 이 탈진이라는 건 만능이에요, 만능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 스펠을 이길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근저 챔피언 상대로 탈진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뭐 원거리 상대로도 탈진 좋은데 약간 좀 상대마다 다른 것 같긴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.
하거든요. 일단 이거 붙어줄게요. 잘 빨아봐. 어이, 3대 2네?
퍼스트 블러드.
Bottom nice. 일단은 얘네 무리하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자크 나이스.
자만심은
아, 저 죽어서 까비. 리신이네. 리븐 잡아줄게요, 리븐. 탈진 걸어주고. 또 3타는 무조건 씹어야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못 보셨소.
자, 이 브랜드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. 지까짓게 평타를 때려봤자 뭐 얼마나 때리겠어요. 점멸 써가지고 바로 여기서 잡아주면 됩니다.
승리는 결코 제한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달달해요. 자, 라인 복귀 했는데 저는 일단 CS 경험치를 많이 놓쳤죠.
자세가 중요하오.
일단 여기서는 살짝 좀 아무리 템을 뽑았어도 조금 사려야 될 필요가 있어요. 주제 파악해야죠. 자, 대신 좀 난 지금 템 뽑았으니까 너 나한테 함부로 개기지 마라.
단 한 번의 필요를
자, 이런 거 대충 이렇게 딜교를 했는데 알파로 못 씹은 게 좀 아까워요.
완벽한 일.
잘 안 보여요. 눈이 좀 이제 나이가 먹어가지고.
길을 안내하겠소.
<laughs>
잘 보시오.
자, 일단 리븐 상대법 Q 3타는 당연히 일단 씹어주는 게 맞고요. 그리고 이제 궁이나 이런 것도 알파로 씹던가 명상으로 씹던가. 근데 W를 좀 씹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. W는 Q 3타랑 연계까지 할 수 있어가지고 아니면은 궁이랑도 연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W도 씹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
아버지의 표본을 새겨주겠소.
자, W는 언제 씹냐? 저 친구가 W를 과연 언제 스킬 콤보에 쓰는지를 파악하는 것도 좋아요. 뭐 예를 들면 Q를 한 번 쓰고 W를 쓰던가 아니면 Q를 두 번 썼을 때 W를 쓰던가 그렇게 파악을 하면 됩니다.
스스로를 지키시오.
쉽죠? 자, 곡궁 사왔습니다.
아, 딜교 까비. 이 리븐 상대하는 법이 약간 좀 까다로워요.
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.
저렇게 그냥 스턴 받고 도망가 버리면은 더 해줄 게 없거든요. 하지만 이거 리븐 선 넘었습니다. 탈진 받고 바로 좁혀주면 돼요. 모든 스킬이 다 빠졌잖아요.
적은 많아도 마음은 하나.
죽여주면 됩니다. 리븐 상대할 때 지금 이 리븐을 보면은 Q 첫 번째 Q 때리고 W를 쓰잖아요.
자세가 중요하오.
지금 이 리븐을 파악한 걸로 봐서는 이따가 Q 첫 번째 쓰고 W 쓸 때 알파 바로 박아보겠습니다. 상대방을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돼요.
진정한 대가
일단 물론 Q 3타를 씹는 건 당연한 거고, 근데 얘가 WQ를 연계를 시키기 때문에 일단 그 W를 한번 씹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
내면을 검과 검
네, 못 씹었고요.
잊혀지지 말게.
네, 못 씹었고요. 이거 이제 궁을 피해야죠. 근데 이거 실수했어요. 이거 점멸을 안 쓰려고, 점멸 쓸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모르고 F키를 눌러버렸습니다. 근데 뜻밖의 어떻게 뭐 킬각이 잡히긴 했네요. 원래 킬각이긴 했어요.
승리는 가져 주어지지 않소.
근데 좀 플래시를 써도 궁 쓰기 좀 궁 쓸 타이밍 때 쓸라 했는데 모르고 너무 급하게 잘못 눌러버려가지고 아쉬웠지만 그래도 잡았으면 뭐 개이득이죠. 한잔 합시다.
학살 중입니다.
자, 이거 이즈리얼 bottom에서 열심히 채굴하고 있는데, 네, 저거는 약간 좀 이즈리얼이 안 붙어준 것도 아쉽긴 하네요.
분노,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앞에 거 CS 먹고 싶지 않을까? 자, 이렇게 Q 하나 쓰고 바로 W 쓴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딜교환이 개이득 봅니다. 심지어 모랑까지 나와가지고 이 친구는 이제 절 막을 수가 없어요.
단 한 번 필요를
자, 이것도 이제 다이브 쉬워요. 탈진 있잖아요. 탈진 이제 그냥 걸어버려요. 집까지 이렇게 때려봤자 뭐 얼마나 더 때린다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아, 달달합니다. 아주 리븐 너무 귀여워요. 이거는 트페랑 자크가 지금 비에고 견제하러 갔으니까 느긋하게 먹어주겠습니다.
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.
잘하네요, 아주. 또 리븐이 가고 있거든요. 저 미친 짓이죠, 저거는. 아마 이 리븐은 멘탈이 많이 터졌을 거예요. 77원? 별론데?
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저 아래 싸우고 있는데 어차피 붙어봤자 이미 상황이 끝날 거예요. 붙지 말고 네, 이거 타워 1차 타워를 빨리 깨줍시다.
내면을 보시오.
얘 절대로 이거 못 막죠.
아, 라인을 다 박았는데 이 자식이 이러고 있더라고요. 저거 참 부질없는 짓입니다. 뭐하러 저렇게 피를 빼는지. 근데 또 웨이브 들어오면 다이브 당할까봐 무서워가지고 아마 저랬을 거예요. 일단은 라인을 다 밀어놓고 어떻게 생각을 해볼랬는데 생각보다 라인을 잘 받았네? 그럼 다시 하면 돼요. 자, 탈진도 돌았죠? 자, 여러분들 제가 탈진을 왜 걸는지 아세요? 탈진을 걸면은 어차피 저 친구는 모든 스킬을 다 쓰면서 저를 때린단 말이에요. 그럼 탈진을 걸어놓으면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오겠죠? 그럼 모든 스킬을 다 뺐으니까 뭐예요? 킬각이죠? 그때 쳐 잡아버리면 됩니다. 쉽게 잡아요. 탈진 good. 야스오가 왔네? 빼면 돼요. 플래시를 받고 와?
을 일으켰군요.
아, 이거 죄송합니다. 약간 좀 헬퍼 같은 느낌이 났죠? 죄송해요.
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.
자, 야스오는 저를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여기까지만 해주고.
신속하게.
자, 이거 괜찮아요. 안 뺄 거예요. 큐크 보니까 궁 쓴 겁니다. 이것도 늦게 치는 거예요. 왜냐? 자크가 타워 어그로를 맞을 수 있게 날라올 때까지 살짝 기다렸습니다.
힘보다 마수가
이렇게 침착하게 플레이하면은 쉽게 게임을 할 수 있어요. 상황에 맞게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.
정신과 육체.
자, 저 리븐 또 이제 탈진 받고 좁혀주면 돼요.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.
자, 여기 누가 오나 안 오나 봤는데 아무도 안 오고 와드가 없으니까 좀 까비. 자, 리븐은 Q 3타랑 궁이랑 W. 리븐이 어떻게 그 콤보를 활용하는지 보고 그거에 맞춰서 좀 게임하면 되고요. 이렇게 잘 컸으면은 그냥 들이박아도 돼요. 첫 라인전 때만 좀 힘든 거니까. 그 이후로부터 이제 템만 잘 나오면은 뭘 쳐맞아도 상관없습니다. 이 비에고도 이거 미친 짓이에요.
단 한 번
저 되게 잘 컸잖아요. 아, 이게 죽네? 달달합니다.
전장의 지배자.
자, 용 먹어주고요. 그리고 여기 구간은 골플 구간이고요. 리븐은 플래티넘입니다.
스스로를 지키시오.
이 탑마을을 어디까지 무난하게 갈지 잘 모르겠네요. 미포한테 알파 까비 안다인다. 자, 선체 파괴자까지 나왔고요. 애들 다 미드에 있거든요. 저는 bottom 그냥 밀어주면 돼요. 솔직히 저 궁 키고 가면은 미포 잡는데 그냥 안 잡아줬습니다.
완벽한 인력, 완벽하겠소.
너무 불쌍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이번에 밀면 되겠죠. 얘는, 아, 리븐은 진짜 미친 거죠, 얜.
파괴했습니다.
봐봐요. 다 맞아도 이제 죽질 않아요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친구는 진짜 갱생 불가할 정도로 개 터진 거라 어쩔 수가 없겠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몸과 몸은
이거는 저 그냥 뺄게요. 자, 이번엔 탑멜로 왔습니다. 어떻게 나 막아보게? 막을 수 있겠다.
날 보고 배우.
뺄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로 이렇게 궁 바로 쓰고 빤스런하면 됩니다. 어차피 저거 싸우는 것도 거의 1대5라. 너 나 집 끊을 거야? 네, 사실 쫄았습니다. <laughs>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다.
아, 저거 솔직히 전멸로 안 넘어가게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더 이상 교전각이 약간 좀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자크 유도하고 그만!
집중하면
자, 거들어 나왔고요. 자, 지금까지 한 번도 박아보질 않았거든요. 이번엔 박아볼게요. 잘 컸으니까. 자, 리븐까지 이거 알파 돌렸는데, 아, 자크가 타워 어그로가 안 맞네요.
제압.
만족스럽지 않습니다, 저 자크.
이렇게 너덜너덜 대시냐?
내가 그래 수없이 많이 때렸는데 타워 어그로가 나한테밖에 안 들어왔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친구가 타워 밖으로 빠졌겠죠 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상대방 15초, 17초 남았죠?
포탑을
절대 못 끝냅니다, 이거. 셋 다 라인 클리어가 그지 같아가지고 깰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솔직히 억제기, top 억제기를 까는 게 맞아요. 근데 이제 레오나랑 자크가 이자한테 미아핑 찍는 게 진짜 역겨워요. <laughs> 사이즈가 안 나오나?
적의 억제기를
자, 이번에 바론을 먹겠습니다. 자, 나보리까지 나와가지고 풀템이거든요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. 정신과 육체.
바론도 진짜 빨리 녹이죠? 다 제딜입니다. 다 제딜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자, 이제 슬슬 게임을 끝내러 왔습니다.
바위도 뚫는 게 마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중모를 안 사가지고 브랜드가 딜이 좀 아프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무치명타 25%인데 계속 터져. 자, 미포부터 잘라주고요.
못 고친다. 적은
야스오도 잘라주고요. 둘 다 순삭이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이거 죽니?
포탑을
오, 야, 명상. 죽는 줄? 애들이 하고 싶다니까 한번 가볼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맛있습니다.
마무
아, 이렇게 또 우리 팀들 버스를 태워줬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. 리븐 컷.
영상.
소환사 한 명.